그동안 재정비한다고 <laughs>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왔죠. 지금 많이 쇠약한 기운을 갖고 있는데 말해잖아, 그죠? 좀 들끓는다 그랬어요. 자연의 기운을 놓고 봤을 때에도 물난리가 또 일어난다, 다 막지는 못한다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비리적인 거라든지 뭐 검은 거라든지 잡으면 또 하나가 터지게 되고 끊임없이 이어서 이제 간다 이제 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금호동에 살고 있는 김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잖아요. 댓글에도 왜 안 하냐고.
그동안 재정비한다고 <laughs> 외국에도 좀 가서 좀 활동도 좀 하고 외국 사람들하고 많이 소통을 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중단을 했다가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다시 이제 나가게 된 거죠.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왔죠.
상도 많이 받고.
신문사, 방송 쪽 이쪽에 계시는 분들이 자기 직업에 대해서 전문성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거기에서 검토해가지고 전문적으로 오랫동안 맥을 이어왔다, 이렇게 해서 상을 주시는 것 같아요. 벅찬 거죠.
준비해온 아이템은 내년에는 또 어떤 일이 있을까 좀 미리 좀 보고 싶어서 26년 국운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경제적으로 지금 많이 안 좋잖아, 그죠? 또 개인적으로 또 아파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많이 쇠약한 기운을 갖고 있는데 병오 말해잖아, 그죠?
네네.
좀 들끓는다 그랬어요. 내년 한 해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. 나라의 기운을 이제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어우성거리는 시끄러움이 많다. 목소리도 굉장히 많이 나고 개인적으로 주저앉는 분들도 많지만 경제적인 거는 사람이 만들어서 가는 거고 정부 쪽에서 또 기업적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거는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야 되는 건데 인간이 또 그거는 또 받아야 되는 거잖아, 그죠? 그거는 좀 힘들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기운을 좀 적절하게 눌려줘야 되거든요.
네.
우리가 기운을 눌려줄 수 있는 거는 신의 기운이잖아, 그죠? 빌어서 눌려서 제도 올리고 좀 해야만이 좀 잠잠해져서 갈 수가 있고 자기들한테 피해가 안 올 수가 있다. 자연의 기운을 놓고 봤을 때에도 물난리가 또 일어난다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또 한번 크게 회오리가 또 일어난다 이제 볼 수가 있어요.
나라의 기운은 대통령의 기운이라고도 말씀을 하셨는데 내년은 좀 어떨까요?
네. 네.
대통령이 나라의 기운을 이제 좀 좌우하잖아. 그 사람의 기운에 따라서 국민들이 따라가는 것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체계를 좀 잡아가는 걸로 보여요. 경제는 조금 잡아서 갈 수 있고 체계는 좀 잡아서 갈 수 있는데 시끄러운 거는 다 막지는 못한다 이제 볼 수가 있어요.
내년에 그 기운도 그렇게 국민들이 뭔가 좀 따를 만큼의 이런.
큰 거는 없는 것 같고, 그냥 지금은 나라적으로 봤을 때는 비리적인 거라든지 뭐 검은 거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잡아서 가기 때문에 체계를 잡아서 간다고 볼 수가 있고, 잡으면 또 하나가 터지게 되고 또 잡으면 하나가 또 터지게 되고 계속 시끄러움이 끊임없이 이어서 이제 간다 이제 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많이 시끄럽다 이제 볼 수가 있고, 원래보다는 조금 낫죠.
네. 저는 코로나 이후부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코로나 이후부터 경제부터 해가지고 자연재해부터 계속 내리막길을 타고 있는데 언제쯤 잡을 수 있을까요?
한 27년도, 28년도 그쯤이 돼야 이제 좀 잠잠해지지 않을까? 경제도 조금 얼추 잡아가고 좀 익숙함으로 이제 넘어가고 그렇게 흘러가는 거지.
선생님은 <laughs> 작년보다 올해가 좀 나으세요?
원래가 조금 낫고 힘든 거는 똑같고.
선생님도 그런 걸 물어보시나요? 조상신한테? 나 내년에는 어떨까요?
개인적으로 물어보지.
아, 개인적으로 좀 어떤다고 하시나요? 내년 선생님의 운!
나의 운세를 놓고 보면 앞으로 계속 쭉쭉 좋아진다. <laughs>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꼭 지켜보겠습니다. <laughs> 사람들이 힘낼 수 있게 기도 많이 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